둘째 따님이 돌아가신 것도 이제 좀 미스터리인데 계엄 보름 직전에 시신이 발견됐거든요.
에?
그게 또 뭐야?
노상원 딸이 예, 갑자기.
예.
야,
제가 이제 한 3달, 4달 전에 기사를 쓰긴 썼는데 노상원 가족이랑 제가 만나가지고 직접 확인한 내용인데
네.
어,
그 와이프분이 옆집에 살아요. 노상원 와이프 302호, <clears throat> 노상원 둘째 딸은 301호.
아, 어,
근데 이게 일반적인 집이면 상식적으로 뭐 딸한테 연락하고 사이가 안 좋다더라도 뭐 냉장고에 뭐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시신이 보름 만에 발견된 겁니다.
아, 안 들여다봤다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엄마가
아, 그 집에 있었어요?
예, 예.
딸을,
그래서 이제 침대랑 붙어가지고 부패한 냄새가 심해서 이제 경찰이 창문 깨고 들어가서 그래서 발견했죠.
아, 어, 어,
그리고 이제 노상원이 그 이후에 장례식장에서 노상원이 자기 이제 장교분들이랑은 별로 안 친한데 부사관들이랑은 좀 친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장례식장에 참석했던 제가 부사관 한 세 분을 만나서 얘기를 들었는데 자기 딸이 이제 죽어가지고 멘탈이 나간 거예요.
어,
아예.
어.
그래서 이거 북한 간첩이 죽였다. 그러니까 망상에 빠진 거죠, 아예.
아, 아, 그랬어요?
예.
와,
아유,
이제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좀 계엄이.
와.
네. 그래서 장례식장 그 3일장이 끝난 다음 날부터 김용현 국방부 장관 공관을 계속 갑니다. 네.
아,
그래서 김용현한테 이거 계엄 빨리 해야 된다, 계엄 빨리 해야 된다 얘기를 한 거죠.
아, 그래서 이거 12월 3일로 이렇게 좀 당겨졌나 보네.
예. 원래는 2025년 초에 하려고 했던 게 그 수사 기록에 이렇게 적시가 되어 있는데, 네.
아, 그래요.
뭐야 이거?
음.
앞당겨졌죠.